네, 이미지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샘플을 불러와 주세요. 자, 여기 지금 무궁화만 선택을 하셔서 이 무궁화를 여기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께서 그냥 가지고 오시잖아요. 자, 그냥 제가 해볼게요. 자, 오른쪽 창을 선택하고 여러분은 보세요. Ctrl A, Ctrl C, 그리고 왼쪽 창 찍고 Ctrl V를 하면 무궁화 꽃만 오는 것이 아니라 이 배경까지 다 와버려요. 자, 그래서 그냥 Ctrl A, Ctrl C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레이어를 삭제를 했습니다. 여기서 무궁화 꽃만 선택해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궁화 꽃을 선택하는데 배경이랑 경계선 차이가 확실하죠. 그리고 색깔이 단조롭습니다. 자, 그럴 때는 선택하는 도구가 빠른 선택 도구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빠른 선택 도구, 이동 도구 밑에 있는 빠른 선택 도구를 눌러주세요. 자, 처음부터 빼면 안 됩니다. 첫 번째나 추가하기 두 번째가 눌러진 상태에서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금방 선택이 되네요. 한 이 정도에서 드래그 하면 되고, 우리 아까 드래그 할 때 동그란 브러쉬 크기가 있었죠. 너무 크신 분은 크게 작게 조절할 수 있는데요. 키보드에서 이 키를 눌러서 작게 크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키의 위치는 영문자 P 옆에 있습니다. 자, 선생님도 동그라미 크기가 이 정도인데 적당해요. 작게 하시려면 크게 하시려면 여는 대갈로 닫는 대갈로 눌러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무궁화 꽃만 선택이 됐고요. Ctrl C 복사하고요. 이동 도구 눌러진 상태에서 여기 찍고 왼쪽 사진 찍고 Ctrl V 합니다. 자, 잘 됐죠? 이동 도구가 눌러져 있기 때문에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크기도 좀 변형할게요. Ctrl T. Ctrl T 눌러서 크기 조절하시고 사이즈 조절하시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크기 조절이 끝났으면 확인 버튼 눌러서 크기 조절을 끝내시고요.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복사하셔서 크기 변형을 하셨죠? 자, 레이어 이름을 꽃으로 맞추라 라고 하네요. 자, 꽃으로 맞춰보겠습니다. 레이어 이름은 여기 레이어 2 이름 있는 곳에 가서 더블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 따닥 꽃 엔터 꽃 엔터 꽃으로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효과가 들어가 있죠. 레이어 스타일 그림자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꽃 아래쪽에 보면 그림자 효과가 들어가 있죠. 자, 저희도 효과를 주어 볼게요. 자, 꽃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때 그림자 효과 줄 겁니다. 아래쪽에서 FX 버튼 클릭하셔서요. 그림자 눌러주세요. 그림자.
혼합 모드가 곱하기 맞고요. 각도가 120도가 맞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확인하시면 이 꽃 아래쪽에 그림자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 다지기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이 소라같이 생긴 얘만 따서 합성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샘플 파일을 불러오시고요. 자, 이 오른쪽 사진에서 이 소라만 따셔야 되는데요. 자, 다양한 도구가 있지만 그래도 나름 경계선이 조금 뚜렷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이용한 빠른 선택 도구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빠른 선택 도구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뺄 수 없기 때문에 첫 번째나 두 번째 추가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선생님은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러쉬가 너무 크면 안 됩니다. 조금 작게 줄여줄게요. 키보드에서 여는 대괄호 눌러서 좀 브러쉬를 작게 줄여주시고요. 자, 그리고 눌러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칠을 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빠진 부분은 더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선생님은 보니까 여기가 좀 더 들어갔네요. 자, 그때는 빼기, 위에서 세 번째 빼기를 눌러서 바깥쪽에서 드래그해서 그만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또 여기 또 좀 빠졌네요. 자, 추가할게요. 추가하게 해서 여기 뺀 부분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좀 줄여서 꼬리 쪽도 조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됐습니다. 자, 그럼 선택이 나름 완벽하게 됐고요. 자, 복사할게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동도구 눌러진 상태에서 이동도구 눌러주세요. 왼쪽 창을 찍고 여기다가 붙입니다. 컨트롤 V. 크기가 너무 크죠? 자, 크기 조정 들어갑니다. 컨트롤 T. 자, 그 다음에 사이즈 조정 들어가시고요. 조절점으로. 그 다음에 안에서 눌러서 드래그해서 위치 잡아주시고, 자, 다 되셨으면 확인 버튼 눌러서 크기 조절을 마무리를 해줍니다. 확인. 잘 됐죠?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레이어 이름을 소라로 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레이어 이름 수정하실 거니까 정확하게 이름 있는 부분에서 더블 클릭해 주세요. 따닥, 소라, 엔터. 자, 이름이 소라로 수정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이 있죠. 그림자 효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서 FX 버튼 눌러줍니다. 클릭하시고 그림자, 그림자 눌러서 자, 그림자 선택돼 있죠. 혼합 모드 곱하기 돼 있는 거 맞고요. 각도 120도 돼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확인하시면 이 소라의 그림자가 생기면서 합성한 티가 약간 안 나겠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샘플은요, 저희가 그 따는 것만 연습해 보기 위해서 이 소라 사진만 우측에서 닫고요. 자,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하셔서 11-2 사진을 불러옵니다. PSD 말고요. 11-2 사진을 불러오세요. 자, 그 다음에 떨어뜨려 볼게요. 여기를 잡고 떨어뜨립니다. 자, 여기서 노란색 꽃만 한번 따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선택한 빠른 선택 도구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추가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브러쉬가 좀 작아야지 좀 될 것 같아요. 좀 작게 조절하시고, 자, 눌러서 가운데서 드래그해서 나가시면 되는데, 한 가지 문제점이 제가 화면을 확대해 볼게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올리시면 확대가 돼요. Alt, 마우스 휠. 이 부분에 초록색이 함께 추가가 됐죠. 자, 그러면 위쪽에서 빼기 버튼 눌러서 브러쉬를 좀 더 작게 줄이시고요. 얘를 눌러서 브러쉬를 조금 더 작게 줄이시고, 자, 바깥쪽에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그 부분이 빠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뺐고요. 자, 여기도 좀 있네요. 자, 여기도 좀 빼주세요. 자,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Alt키 누르시고 휠을 내리셔서 화면을 축소를 해주세요. 자, 단축키 한번 볼게요. 화면 확대, 축소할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알아두세요. 그 화면을 확대해서 좀 섬세하게 작업하고 싶으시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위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축소하고 싶으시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C죠. 컨트롤 C. 자, 그 다음 왼쪽 창 찍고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동하거나 크기 조절하실 거잖아요. 자, 그때 이동 도구 눌러주시고 이동 도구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하시고요. 위치 이동하시고 나무에 이렇게 꽃이 달리게 한번 해봅니다. 자, 잘 됐고요. 자, 확인하시고 자, 여기 레이어 이름을 수정을 해볼게요. 자, 눈을 껐다 켰다 하면 레이어 1이 지금 노란색 꽃일 건데요. 자, 여기는 더블 클릭하셔서 이름을 민들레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들레 오른쪽 사진은 닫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빈 화면 더블 클릭하셔서 기본 11-3 사진 파일을 선택하세요. 자, 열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떨어뜨려 주세요. 자, 저희가 딸 부분이 이렇게 각이 져져 있죠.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서 두 번째 줄의 첫 번째 꾹 클릭하시면 그냥 올가미가 있고 다각형 올가미 도구가 있습니다. 자, 쟤는 각이 있어서요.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자, 처음부터 추가나 빼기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그냥 첫 번째나 두 번째가 눌러진 상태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 창을 선택하세요. 자, 마우스 모양이 다각형 올가미인데요. 센서가 왼쪽 끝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센서 끝을 여기서 클릭하시고 여기서 클릭하시고 여기서 클릭하시고 여기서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시작했던 데 오면 동그라미가 생겨요. 그때 클릭하시면 선택이 끝나겠습니다. 자, 찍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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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선택이 끝났습니다. 자, 잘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여기 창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하시고요. 자, 크기 수정하고 이동할 거니까 이동도구. 이동도구 눌러주시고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하시고 자, 면 잡아서 여기다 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이 레이어의 이름은 비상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셔서 비상구로 입력하세요. 엔터. 자, 끝났으니까 얘는 닫고요. 자, 그 다음에 빈 곳 더블 클릭하셔서 마지막 11-4 사진, 그 물고기 있는 사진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떨어뜨립니다. 자, 이 사진에서 물고기만 선택하시는데요. 자, 가장 빠르게 선택하시는 방법은 빠른 선택 도구인 것 같습니다. 자, 빠른 선택 도구 눌러주시고요. 추가 눌러주시고, 자, 브러쉬 적당하게 크게 하셔서 눌러서 드래그해서 가시는데 꼬리 쪽이 조금 얇으니까 브러쉬 작게 하셔서 추가가 눌러져 있죠. 자, 추가로 계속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있네요. 지느러미 좀 작게 줄이셔서 지느러미도 선택되게 하세요. 자, 어느 정도 선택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C 복사하셔서 왼쪽 창 찍고 컨트롤 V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할 거니까 이동 도구 눌러주시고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하시고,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예, 물에서 있어야 되겠네요. 자, 여기 주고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이름은 더블 클릭하셔서 물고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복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